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나이가 들면 외모보다는 내면이 더 중요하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내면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외모가 흐트러지면 우리 자존감도 기분도 무너지기 쉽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 들수록 왜 외모 관리가 더 중요한가, 그 이유 세 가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세 인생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나이를 먹을수록 외모에 왜 더 신경 써야 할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내면이 중요하다는 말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외모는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맛있는 커피를 나에게 건넨다고 했을 때 깨끗한 컵에 담긴 커피를 기대하겠죠. 그렇지만 그 커피가 더럽고 오래된 컵에 담겨 있다면 아무리 맛있어도 손이 가지 않을 겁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모는 우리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첫 번째 포장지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지만 우리는 무의식 중에 외모와 표정, 자세, 그리고 목소리로 상대를 판단합니다. 실제로 외모가 단정한 사람은 성실하고 믿음직스럽다 라는 인상을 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처음부터 거리감을 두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첫인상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첫 만남에서 받는 인상은 단 육 초 만에 결정이 됩니다. 그 중에 약 구 할이 구십 퍼센트가 외모와 비언어적인 표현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외모는 기분도 바꾸어 줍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이 단지 남을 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행위 그 자체가 우리의 기분과 자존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산후 우울증을 겪던 한 엄마가 있었습니다. 외출하지 않더라도 매일 아침 세면하고 립스틱을 바르고 자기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훨씬 좋아졌고 아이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면도하고 샤워만 해도 기분이 환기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외모를 정돈을 하면 작은 변화가 기분에 큰 변화를 이끕니다. 자신을 귀하게 대하는 그 행동이 바로 삶의 태도를 바꾸는 시작점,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외모와 자존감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울 속 점점 변해가는 자신의 모습에 낙담한 경험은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특히 모든 시간과 비용을 가족에게만 쏟고 있는 부모님 세대라면 자신을 돌보지 못한 결과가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남의 평가가 아닌 자기 기준에서 시작이 됩니다. 난 이 정도면 괜찮아 라는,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존감은 살아나고 회복이 됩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표정과 자세를 바꾸고 단정한 옷을 입고 헤어스타일을 손질을 해 보십시오. 단 오 초간 웃는 연습만으로도 표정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작은 습관이 쌓이게 되면 언젠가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우리 건강한 외모에서 삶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구십 세 할머니는 매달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염색도 하고 파마를 하십니다. 이 나이에 무슨 라고 말하는 대신 그 할머니는 지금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살아가십니다. 우리 외모 관리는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운동, 식습관, 위생관리, 바른 자세, 이 모든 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끝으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만약 아니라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머리를 다듬거나 옷을 정돈하거나 밝은 표정을 지어 보십시오. 그 변화는 분명 내일의 나를 더 나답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공감된 부분은 어디, 어느 부분이었나요? 여러분만의 외모 혹은 내면을 가꾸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좋은 이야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